선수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이렇게 되면 딩고 게이밍 입장에서 좀 답답해요.
자, 밥상겟.
오! 수류탄 그리고 이거까지!
자, 두 명을 기절시켰습니다. 아, 지금 좋은데요.
그리고
일단은 테리가 밥상애들을 기절시켰고요.
네, 자 여기서 바로바로
예.
그렇죠.
예. 아, 일단 확킬!
아, 아!
아!
좀 빠르게 확킬이 찍혔습니다. 아, 일단은 수류탄으로 정리를 하고 있는 고행고 프린스인데, 자, T1이 일단은 GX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가 나오는 건데.
아, 아쿠아5.
알리죠.
No! 일단 기절시켰고 확킬까지 누르고 있습니다.
오! 네,
이 모스트 치킨 룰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확킬을 찍는 모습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들어가는 과정에서 겹친 모습이고,
아, 마땅한 목적지가 없는 상황이라서
그렇죠. 길을 잃었어요.
네,
예.
아, 고행고 네픽스 선수도 지금 타격을 좀 입었었어요.
네, 오,
그렇죠. 그리고 이거 타이밍이 절묘하게 아,
아,
오!
야.
정말 얼마 안 남았었거든요.
정말 그 한 0.5초만 늦었었더라도 이거는 제가 볼 때 안 됐거든요.
예, 그렇죠.
네.
예.
지금 이거 살려가지고,
또 위험을 무릅쓰고 뭔가 해보려는 움직임 좋아요.
자, 노세이, 아,
아,
오!
퓨어보이 기절. 아, 그리고 한 명씩 주고받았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 사토 선수도 혼자 있기 때문에 역으로 네.
자, 두 명씩 계속해서 주고받고 있는 노스웨이와 E36입니다.
저 킬 포인트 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오, 자, 셰피아
오우.
아?
일단.
아, 노세이가
자, 수류탄.
네.
좀 애매한데요.
자, 수류탄 던지면서 노스웨이가 일단 탈락을 했습니다.
보냈기 때문에 본인들도 빠르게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
예. 그리고 OPGG가 지르고
오!
오, 그렇죠.
있습니다. 자, T1 쪽으로
자, 수류탄 던졌죠?
이거 예.
들어왔어요. 자, T1의 헐크와 빈 선수 두 명밖에 없거든요. 예.
마무리까지 가긴 힘든 위치라서.
그렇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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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텍체! 자, 미키는 확킬.
오 그러면서 오,
네.
그리고 지금 수류탄이 본인에게 갔어요.
네. 실피 선수가 그렇죠.
네, 수류탄 들고 죽은 것 같죠? 입니다. 아,
그리고 아쿠아파이브 선수 뒤늦게 오는데 이거는 예.
와, 아쿠아5 출동했는데, 아, 이게 뭔가요? 자, 출동하자마자 곧바로 누웠습니다.
아, 댕체 선수가 슈퍼 플레이를 해주고 있기는 한데
예, 아, 댕치가 일단 확킬을 찍어냈습니다.
거든요.
네, 자, 드래프트가 보여줘야 됩니다.
네,
자, 드래프트 일단 슈어터 선수를 뛰고 있습니다.
이거 일단 자기장이 오기 때문에 예, 이동을 하는 건데.
자, 뒤지고 8.
어떤 킬 로그도 확인했기 때문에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힘으로
네.
밀고 올라간 다음에 이 아래쪽 능선의 주도권.
네.
아, 네.
예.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고행고 프린스까지 겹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어우, 트리플 X 탈락.
보여줄 게는 길이 딱 정해졌습니다. 자기장도 아래쪽으로 붙어줬기 때문에 보여줄 게 입장에서는 쉬운 경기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주면서
WCG.
과감한 선택이죠. 이거는 그냥 바로 앞단지.
자, 두 명이 왔고 일단 웰컴 수류탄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자, 업체 선수가 일단 한 명을 기절시켰고,
오.
그러면서 마지막 한 명 혼자 남은 상황이라서 화염병을 근데 잘 이용해주고 있긴 하거든요.
예. 그렇죠.
오, 지금 두 명의 선수가
묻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화염병 지금 그러면
일단 업체 기절.
두 명 기절.
2명,
슬로 선수를 기절을 시켰고요.
자, 라스칼 제스터 그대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냥 도로 건너서 GX를?
GX 무너지고 있어요. 자, 라이딩 샷.
오, 이걸 밀어.
이게,
아, 굉장히 지금 절묘한 타이밍에 올라왔어요, 지금.
이거 그러니까, 야, 근데, 네.
자, 디락스. 이거든요. 댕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쿠아5 선수 집단지로 내려왔고요.
아, 오, 그대로
아, 그리고 고행고 과감한데요. 이거 그냥
오,
가는데요.
가서,
먼저
네픽스.
오,
들어갑니다.
네픽스, 디락스까지 합세를 냈고, 아, 네픽스 기절.
예. 아, 일단, 근데 이 선택 자체는 굉장히 좋거든요. 나중에 밀리게 되는 자리였어요.
예. 그렇죠. 아, T1 아쿠아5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근데 T1이 그걸 이용해서 또 바로 일단 고행고 프린스 이 판단 자체는 아름다운 판단인 것
아,
네.
같은데,
자, 보여줄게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고행고 탈락고, 자, 이 순간을 노려봐야 됩니다.
예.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 뒤지고 8.
자, 치킨 가져갈 수 있나요?
와,
자, 치킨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T1은 일단 좀 숨어있는 느낌이고, 자,
그렇죠. 그리고
자, 여기만 마무리되면 풀 스쿼드 유지하고
정리를 계속하고 있어요. 아,
하지만 T1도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닌 게 이것까지 만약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댕체!
자리가 좋아요.
댕체,
자리가.
댕체가 보여주고 있어요. 댕체!
댕체!
댕체가 이방이에요.
아쿠아파이브 있는 자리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수적. 자, 밸런스가
예,
T1의 샷이
맞춰졌어요.
교전에서
아쿠아5까지 합류합니다.
무섭거든요, 지금.
와.
와!
T1!
T1! 드디어 드디어 치킨을 먹고 있는 T1입니다.